누구지? 누구세요?
아, 경찰에서 왔습니다.
경찰이요?
너가 아니야. 오늘은 밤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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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다 가세요. 아름답습니다. 예, 아름답습니다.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야, 타. 어라, 이 거룩한 밤에 이게 웬 망신이야 이거. 야! 옆구리도 썰렁해 보이는데 짠하게 하룻밤 구원해줄게. 어? 야!
야, 너 이제 처음 하지? 더 배워갖고 와라, 어? 아휴, 똥 차갖고 폼 잡긴. 바보 같은 게. 정말 짜증나는 크리스마스다. 춥고 배고프고 옆구리는 허전하고 별 거지 같은 게 따라붙질 않나. 인간 윤상미, 아무리 집 없는 천사라지만 으, 최악이다 정말.
Well, it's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그만 흔들고 청소나 빨리 해, 자식아.
어휴, 이 형은 크리스마스인데 기분도 못 내.
아, 기분 내. 누가 뭐래? 그래도 일은 해가면서 기분을 내든가 말든가 하는 게 종업원의 도리가 아니겠냐? 너 춤추는 동안 여기부터 여기까지밖에 못 닦았잖아, 임마.
나 참. 친형 맞아?
맞아. 집에선 형, 여기선 사장님. 나 갈 테니까 가게 잘 봐.
오늘 같은 날 이러고 있는 나를 보면 친구놈들은 얼마나 낄낄거릴까? 제대하고 나니까 화려했던 청춘도 간데 없다. 정말 최악의 크리스마스다. 어서 오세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얼마예요?
또 오세요. 어서 오세요. 정말 또 왔네?
아저씨, 뜨거운 커피 있어요?
또 왔어요?
아저씨, 도와드릴까요? 오빠, 아. 오빠도 한춤 추대.
당연하지. 이 오빠 군대 가기 전만 해도 빛나는 청춘이 있었다는 거 아니냐? 어?
오빠 혹시 빛나리 아니야?
이게 이... 그나저나 너 집 없어? 왜 이러고 다녀?
집? 있어. 아니, 없어.
어머, 이 기집애가? 너 아버지 돌아가신 지 며칠이나 됐다고. 나 참 기가 막혀서. 뭐? 이 집 팔아서 돈 나누자고?
난 아줌마랑 한 집 살기 싫으니까 빨리 집 빼줘요. 아버지도 안 계신데 왜 우리가 같이 살아야 돼요?
집을 나가든 집을 통째로 들여다 팔든 네 맘대로 해봐. 내가 눈 하나 깜짝하나.
그래서 나와버렸지 뭐. 직장 근처에서 자취하는 언니한테도 가봤지만 언니도 친구랑 같이 사니까 오래 있을 수도 없고.
정말 기가 막혀서.
승훈아, 그럼 수고해라.
예, 형 들어가시세요.
아, 너 갈 데 없으면 우리 집에서 재워줄까? 그렇게 쳐다보지 마, 임마. 나 이상한 놈 아니야. 방도 두 개고 형은 오늘 늦게 들어오거든.
상미야, 일어나. 나 가게 가야 되니까 빨리.
아, 아, 지금 몇 시야?
세 시야, 세 시. 빨리 일어나.
응, 알았어. 아. 응? 오빠, 나 전화 한 통만 써도 돼?
그래, 기다릴 테니까 빨리 나와. 이제 엄마 집으로 들어가, 임마. 자, 이거 공짜로 주는 거 아니야. 나중에 가게 와서 꼭 갚어. 알았지?
오빠.
가자. 늦었어. 빨리 가.
오빠, 고마워. 잘 가.
어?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경찰이죠?
신고를 받고 출동한 수사반은 사건 당일 정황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김학재의 동생 김학준이 낯선 여자를 집에 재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 이 자식아. 너 정신이 있는 놈이야, 없는 놈이야? 어?
걔가 그럴 리가 없는데.
야, 임마. 도둑이 도둑이라고 써붙이고 다니냐? 아이고, 이 화상을, 어휴, 그냥.
아, 잠깐 진정하세요. 예? 진정하시고요. 이름밖에 아는 게 없다고요.
예.
그럼 혹시 여기 있는 동안에 그 여자가 전화 쓴 거 없었어요?
전화요? 이, 있어요. 삐삐가 오는 것 같던데?
윤상미가 그날 전화를 사용했다는 진술을 듣고 통화 내역을 조사하여 호출번호 하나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 번호로 호출해본 결과 윤상미의 호출번호임이 밝혀졌습니다. 윤상미가 삐삐 메시지를 확인하기 위해 자신의 호출번호를 누른 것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미예요. 삐삐 메시지 많이 남겨주세요.
수사반은 이동통신회사의 협조로 호출기 구입 당시의 주소를 확인하고 급히 윤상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걔 집 나간 지 며칠 됐어요.
그럼 전혀 연락은 없었습니까?
아, 재미 싫다고 나간 애가 연락은 무슨.
혹시 갈 만한 데가 있습니까?
글쎄요. 저 언니가 안산공단에서 일하는데 혹시 거길 갔나?
여기 사백십사 번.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십니까?
계세요?
누구지? 누구세요?
아, 경찰에서 왔습니다.
겨, 경찰이요?
너 윤상미지?
아, 아니에요. 어, 이거 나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이거 나!
가만히 있으란 말이야! 왜 그랬어?
뭘요?
아, 자꾸 시침이 뜰 거야. 크리스마스 날 가서 찬 말이야. 왜 털었어?
아니에요. 저는
아니면 도망은 왜 가?
잘못했어요.
가자. 늦었어. 빨리 가.
오빠, 고마워. 잘 가.
그래, 잘 가.
그 오빠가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날 지경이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막상 갈 데가 없더라고요. 어, 아저씨, 빨리요. 그때 갑자기 나쁜 생각이 들었어요. 집안에서 뭐든 훔쳐다 팔면 당장 먹고 잘 돈이 생기겠구나.
에휴, 그 젊은 처녀가 정신이 그렇게 없어서 어떻게. 다음부터 열쇠 집으지 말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다 됐죠?
예, 다 됐습니다. 그래, 이제 어디로 가는 거요?
안산이 아저씨.
난 참 크리스마스 날 또 이 집 옮기는 집은 처음 보네.
그날로 무작정 언니네 집으로 갔어요.
물건은 어떻게 팔았어?
생활정보신문에 광고 낸 사람들한테요.
참, 기가 막히구만.
아저씨, 잘못했어요.
따뜻한 호의를 저버리고 엉뚱한 범죄를 저지르고만 윤상미는 절도 혐의로 수감되고 말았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웃 간의 인정이 갈수록 메말라 걱정의 목소리가 높은 요즘, 이 사건을 통해 더욱더 흉흉해진 우리 사회의 단면을 보는 것 같아 무척 안타까웠습니다.